대한민국 네이션 탐사 프로젝트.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 30년 전쟁의 중반부와 베스트팔렌 체제까지 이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30년 전쟁은 유럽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전반을 깊게 뒤흔든 사건이었습니다. 무려 한 세대를 태워버린 이 전쟁은 결국 유럽의 질서를 완전히 재편했고 그 결과 만들어진 새로운 국제체제는 시간이 흘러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가 채택한 국제질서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17세기 혼란 속에 등장한 이 질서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의 기본 틀로 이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체제가 성립될 수 있었을까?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의문이 돼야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30년 전쟁이 어떤 과정을 통해 근대 국제질서의 출발점이 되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난 시간 언급한 대로 30년 전쟁의 초반부는 신성 로마 제국 내부의 내전으로 시작했습니다. 보헤미아에 불붙은 반란은 어디까지나 제국 내부의 문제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독일 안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같은 개신교 세력을 보호한다는 명분을 내세우며 덴마크가 전쟁에 개입하면서부터 전쟁은 점차 국제전의 성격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덴마크의 개입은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황제군은 예상보다 훨씬 강했고 덴마크는 큰 저항도 못해본 채 순식간에 패배합니다. 표면적으로 보자면 이 전쟁은 곧바로 황제의 승리로 끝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흐름을 바꿔버린 결정적인 조치가 등장합니다. 바로 황제가 내린 복권 칙령이었습니다. 가톨릭 교회에 잃어버린 재산을 다시 돌려주라는 이 조치는 독일 전역의 개신교 제후들을 극도로 자극했습니다. 이로써 끝나가던 전쟁이 순식간에 다시 불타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혼란의 틈을 누구보다 정확히 읽어낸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북방의 패권을 노리던 스웨덴의 국왕 구스타프 2세 아돌프였습니다. 구스타프 아돌프는 단순한 군주가 아니라 근대적 군사혁명의 대표적인 인물로 꼽히는 뛰어난 전략가이자 개혁가였습니다. 그는 이 전쟁을 스웨덴의 운명을 걸 기회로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북유럽의 젊은 국왕은 독일로 향했고 그 순간 30년 전쟁은 더 이상 신성 로마 제국의 내전이 아니라 유럽 전체의 패권 전쟁으로 성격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구스타프 아돌프의 개입을 보기 전에 그가 만들어낸 군사개혁을 간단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스웨덴은 지리적으로 북방에 위치해 농업 생산량이 적고 인구도 다른 나라들에 비해 매우 적었습니다. 하지만 구스타프 아돌프는 이 약점을 국민군이라는 새로운 방식으로 극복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 전쟁은 귀족과 용병의 몫이었습니다. 일반 백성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고 참여할 권리조차 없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구스타프 아돌프는 이 권리와 의무를 평범한 백성에게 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이 나라의 전쟁에 참여하는 구조, 국가 전체가 전쟁을 지탱하는 조직화된 국민군 모델을 만든 것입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스웨덴은 인구가 적어도 지속적으로 군대를 유지할 수 있었고 작지만 강한 군사국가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비록 스웨덴 군의 주력은 아직까지도 용병이었고 또한 이런 체제가 유럽 전역에 자리 잡기까지는 나폴레옹 시대까지 기다려야 했지만 구스타프 아돌프의 군사개혁은 근대적 국가와 네이션 형성의 중요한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다시 30년 전쟁으로 돌아가 보면 황제군은 덴마크를 꺾은 뒤 전쟁에서 우위를 점했습니다. 그러나 승세를 믿고 저지른 개신교 지역에 대한 약탈과 학살은 구스타프 아돌프에게 깊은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게다가 그의 처가는 호엔촐레른 가문, 훗날 프로이센 왕국의 기반이 되는 브란덴부르크의 개신교 제후였습니다. 황제군의 폭압은 단순한 외국의 문제가 아니라 구스타프 본인과 직접 연결된 개신교 동맹 세력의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에게 또 다른 의미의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덴마크가 무너진 뒤 북해의 세력 균형이 흔들렸고 스웨덴이 발트해를 넘어 북방의 패권을 노릴 수 있는 문이 열렸습니다. 개신교 제후들을 보호해야 한다는 명분, 그리고 스웨덴의 전략적 이익 두 가지가 겹치면서 구스타프 아돌프는 결국 독일 개입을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마침내 구스타프 아돌프는 신성 로마 제국의 영토인 포메른 공국에 상륙합니다. 한편 마그데부르크에서 황제군이 벌인 지나친 학살과 약탈은 독일 개신교 도시들을 충격에 빠뜨렸고 그 결과 네덜란드와 작센 선제후도 구스타프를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황제 페르디난트 2세는 이를 막기 위해 가톨릭 동맹군의 실세였던 틸리를 다시 총사령관으로 임명합니다. 그러나 브라이텐펠트 전투에서 황제군은 30년 전쟁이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큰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이 전투는 지속된 패배로 침체되어 있던 개신교 진영에겐 전환점이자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30년 전쟁이라는 이름으로 불릴 만큼 끝없이 길어지는 계기가 된 전투이기도 했습니다. 이후 벌어진 레흐강 전투에서는 총사령관 틸리가 전투 중 입은 부상이 악화되어 사망하면서 가톨릭 진영엔 악재가 이어졌습니다. 구스타프 아돌프의 지휘 아래 신교군은 연달아 승리를 거두며 군세가 8만에 이를 정도로 크게 불어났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보급이었습니다. 상대의 본거지를 무너뜨릴 만큼 결정적 우위를 확보하지 못한 채 서로가 서로의 영지를 약탈하며 버티는 구조가 계속되었고 이것이 전쟁이 끝없이 길어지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뤼첸 전투가 벌어집니다. 이 전투에서 구스타프 아돌프는 혼전 속에서 제국 기병대의 기습을 받아 전사하게 됩니다. 왕의 죽음은 개신교군을 큰 충격에 빠뜨렸지만 분노에 불탄 스웨덴군의 결사적인 공격으로 전투 자체는 신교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구스타프 아돌프라는 중심을 잃은 개신교 진영은 더 이상 그 기세를 이어갈 동력을 유지하지 못했고 전쟁의 흐름은 다시 불확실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중세였다면 왕이 전사한 순간 군대는 바로 흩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초기적 네이션이 자리 잡아가던 스웨덴군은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왕의 죽음에도 전선을 유지했고 개신교 진영의 중심 역할도 계속 이어갔습니다. 이 상황을 지켜보던 또 한 국가가 있었습니다. 합스부르크의 오랜 라이벌 프랑스였습니다. 그런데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선택을 합니다. 가톨릭 국가임에도 신교편으로 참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정을 이끈 주역은 재상이자 추기경이었던 리슐리외였습니다. 가톨릭의 최고위 성직자가 종교적 적대관계에 있던 신교 세력과 손을 잡았다는 사실은 유럽 사회 전체에 큰 충격을 던졌습니다. 이 사건은 30년 전쟁이 더 이상 종교의 문제가 아니라 권력과 국가 이익이 종교를 넘어서는 새로운 시대에 접어들었음을 상징했습니다. 프랑스는 당시 합스부르크 가문에게 사방에 둘러싸인 형국이었습니다. 남쪽에는 스페인이, 동쪽에는 신성 로마 제국이 자리 잡고 있었고 두 나라 모두 합스부르크 가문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비록 분과된 뒤 시간이 흘렀다 해도 프랑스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리슐리외는 이런 구도를 누구보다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그는 신성 로마 제국이 중앙집권적 통일에 성공할 경우 프랑스가 거대 합스부르크 제국에 실질적으로 포위되는 것을 우려했습니다. 이 공포가 결국 프랑스를 전쟁으로 끌어들였고 가톨릭 국가임에도 신교 편에 선 이유가 되었습니다. 프랑스가 개입하자 합스부르크 가문의 또 다른 축인 스페인도 즉시 참전해 가톨릭 세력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부터 전쟁은 더 이상 독일의 내전이 아니었습니다. 프랑스와 스페인까지 뛰어든 진짜 유럽 전쟁으로 확전되며 30년 전쟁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돌입하게 됩니다. 리슐리외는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일부 위그노들이 프랑스의 가톨릭 교도보다 영국의 신교도들을 더 좋아한다. 그러나 나는 스페인의 가톨릭 교도들보다 위그노들을 더 좋아한다.
이 말은 리슐리외가 가진 가치관을 가장 잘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그는 가톨릭 추기경으로서 독실한 신앙인이었지만 그보다 더 우선한 것은 프랑스 국민이라는 정체성이었습니다. 종교적 소속보다 국가의 이익을 우선하는 태도, 즉 국가 이성의 원칙을 누구보다 철저하게 실천한 인물이었고 이 때문에 리슐리외는 시대를 대표하는 정치가로 기억됩니다. 리슐리외는 비록 30년 전쟁의 끝을 보지 못했지만 그가 만들어 놓은 전략구도는 나폴레옹 시대 이전까지 유럽 정치의 기본 틀이 됩니다. 그가 만든 전략구도는 나폴레옹 이전까지 유럽 질서를 결정짓는 틀이 되었습니다. 프랑스는 전쟁 내내 스페인과 전투에서 선전했고 특히 로크루아 전투에서 당대 최강 육군으로 불리던 스페인 테르시오를 격파하면서 유럽 최강 육군국이라는 명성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 승리 이후 전쟁의 무게축은 신교 동맹 쪽으로 기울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한편 전쟁은 이미 30년 가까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 황제 페르디난트 2세가 붕어하고 그의 아들 페르디난트 3세가 즉위합니다. 하지만 전황은 여전히 좋지 않아 황제군은 연달아 패배했고 페르디난트 3세는 프라하에서 몰래 도망쳐야 할 정도로 궁지에 몰렸습니다. 그럼에도 시간이 지나며 전선은 다시 뒤집어졌습니다. 재정비된 황제군이 바이에른 지역에서 프랑스군을 몰아내는 데 성공하면서 신교 구교 진영 모두 전쟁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신교 동맹 내부에서 가톨릭인 프랑스의 급격한 성장에 두려움도 커졌습니다. 전쟁이 길어질수록 프랑스가 독일 지역에 지나치게 영향력을 확보할 것이라는 우려가 생긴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은 각국을 베스트팔렌으로 모이게 만들었습니다. 모두가 더 전쟁을 통해 얻을 것이 없다는 결론에 도달한 순간이었고 30년 전쟁을 끝내는 협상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베스트팔렌에 모인 각국과 독일의 제후들은 회담을 진행했지만 조약 체결은 생각만큼 빠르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먼저 문제가 된 것은 의전이었습니다. 각국 외교관들이 어떤 자리에 앉을지, 누가 누구보다 먼저 입장할지 이 기본 의전만 합의하는데 무려 6개월이 걸렸습니다. 이 사건은 이후 외교사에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현대 외교에서는 본회담 전에 의전만 따로 조율하는 사전협의 절차가 정착하는 계기가 됩니다. 하지만 의전이 끝이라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우리는 왜 전쟁을 했는가를 규정하는 작업이었습니다. 각국과 각 제후들이 전쟁을 통해 무엇을 잃고 무엇을 얻고 싶어 하는지 정리하지 않고는 어떤 합의도 만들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의 목적을 규정하는 데만 1년 가까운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게다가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전장은 계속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전황이 바뀔 때마다 각국 대표단의 요구도 달라졌고 협상은 몇 번이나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1646년 이후 전쟁의 우세가 신교 진영으로 기울면서 협상은 비로소 흐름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약 2년간의 최종 조율 끝에 마침내 조약이 성립되고 30년 전쟁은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베스트팔렌 조약의 주요 내용은 상당수가 영토 조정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 중에는 이후 유럽 역사에 큰 영향을 주는 조항도 있지만 이번 시리즈의 주제가 네이션 탐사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조약을 통해 네덜란드와 스위스의 독립이 공식적으로 인정되었습니다. 또한 종교 문제에서는 아우크스부르크 화의가 다시 확인되었고 그동안 배제되어 있던 칼뱅파 역시 정식 교파로 인정받았습니다. 물론 조약에는 개인의 종교 자유가 명확히 규정되지 않았습니다. 국가 단위의 종교 통합을 위해 타 종파를 억압하는 정책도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전쟁 이후를 기점으로 유럽 전역에서 개인의 신앙 선택권이 점차 확산되는 흐름이 시작됩니다. 게다가 베스트팔렌 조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리슐리외가 구상했던 신성 로마 제국의 영구적 봉건제와 즉 제후 각자의 주권을 국제적으로 인정한 사건이었다는 점입니다. 이 조항은 신성 로마 제국을 하나의 국가가 아니라 수백 개의 독립적 권력 단위로 굳혀놓았고 독일 지역의 분열은 이후 나폴레옹이 대규모로 제후들을 정리하기 전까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이로써 신성 로마 제국은 실질적으로 하나의 제국이라기보다 분권화된 영주 연합체로 자리잡게 되었고 유럽 국제 질서는 새로운 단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신성 로마 제국 황제의 권리가 공식적으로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베스트팔렌 조약 이후 실제로 그 권한을 행사하기는 거의 불가능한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제후들의 주권이 국제적으로 인정되면서 황제는 더 이상 독일 전역을 통합적으로 지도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합스부르크는 정책 방향 자체를 바꾸게 됩니다. 독일 내 영향력을 유지하는 대신 직할령 강화와 발칸 지역으로의 확장에 집중하며 새로운 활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결정적인 변화는 인구 감소였습니다. 30년 전쟁 동안 독일 지역에서만 약 800만 명이 사라지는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 충격적인 인구 손실은 유럽의 중심 역할을 해오던 신성 로마 제국의 위상을 무너뜨렸고 제국은 국제 정치의 핵심 무대에서 점차 밀려나게 됩니다. 이후 독일은 오랜 기간 분열된 상태를 벗어나지 못했고 국제 정치의 주체로 다시 등장하는 것은 비스마르크에 의한 독일 통일 이후의 일이었습니다. 30년 전쟁은 처음부터 종교적인 열정으로 포장된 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유럽은 한 가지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람이 자신의 욕망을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상징적인 장면이 바로 가톨릭 추기경 리슐리외가 신교 진영을 지원한 결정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종교전쟁이라는 가면을 벗겨내고 유럽이 자신들의 이해관계와 권력을 직시하도록 만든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 체결된 베스트팔렌 조약은 유럽의 질서를 완전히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 조약은 각 제후가 자기 영토의 주권자임을 인정했습니다. 당시에는 주권의 주체가 군주였지만 이 원칙은 시간이 지나며 국가 자체가 주권을 갖는다는 근대적 개념으로 진화합니다. 이것이 바로 국민국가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현대 질서를 지탱하는 기본 구조가 여기서 태어납니다. 1차 세계대전 이후 윌슨이 이 원칙을 세계 전체로 확대하려 했고 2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유엔 체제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70년 동안 세계가 비교적 안정된 질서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30년 전쟁은 중세의 오래된 구조 하나를 무너뜨린 사건이었습니다. 바로 종교와 국가의 결합입니다. 물론 조약 하나로 정교 분리가 완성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을 기점으로 종교는 정치에서 한 걸음씩 물러나기 시작했고 국가는 종교를 권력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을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30년 전쟁은 수많은 도시가 잿더미가 되고 독일 인구의 3분의 1이 사라진 유럽 역사상 가장 참혹한 전쟁 중 하나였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 폐허 위에서 근대의 여명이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현실 정치의 등장, 국가 주권의 확립, 국제 질서의 형성, 정교 분리의 시작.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의 구조는 바로 이 30년 전쟁의 폐허 위에서 처음 모습을 갖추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